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밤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. 어, 이렇게 늦게까지 회사에 있을 경우가 그렇게 뭐 옛날에는 뭐 수, 시도 때도 없 있었는데 제가 이사하고부터는 너무 멀어져서 회사하고 퇴근 시간을 빨리 빨리 퇴근하기 때문에 뭐 오늘같이 일이 이렇게 있는 날 아니면 좀 힘들었습니다. 예, 근데 오늘은 이제 늦게까지 회사에 있는데 이거 올리고 뭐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큐라클을 거의 다 팔았습니다. 예. 저 육백 주를 이제 그 저기 뭐죠? 하나 계좌에 갖고 있었는데 어저께 이제 밤에 좀 육백 주면 많잖아요, 돈이. 예, 너무 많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. 여기저기 그냥 유튜버에 올린 거, 뭐 유튜버에서 큐라클 쳐갖고 여기저기서 말 무슨 뭐 희망적인 글도 있고 희망적인 동영상도 있고 뭐 이런데, 음, 그러면 이 임상이 성공했냐 실패했냐에 따른 뭐 동영상을 한번 봤는데, 음, 이렇게 제 판단은 뭐냐면 훌륭한 회사죠, 큐라클이. 예. 눈알에 무슨 주사바늘 찌르는 것보다는 먹는 약이 훨 나으니까 성공만 한다면. 어, 근데 좀 그니까 뭘까, 성과적으로 좀 안 좋다는 그 동영상을 또 보고, 물론 희망은 있는데 이게 뭐 삼 개월 해갖고는 뭐 확인이 안 되니까 좀 더 해봐야 되는 건 맞으니까. 근데 육백 주 정도를 들고 가기에는 부담이 간다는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하자고 제가 판단을 했고, 뭐 피해는 컸죠. 예, 한 삼십만 원 정도 피해를 봤는데 다 던졌습니다. 그냥 싹 다 던지고, 그리고 이제 인터엠에 많이 샀죠. 인터엠을 오늘 어마어마하게 샀죠. 예, 만천백십육, 만천백육십육 주에다가 뭐 여기도 좀 있으니까, 예, 뭐 하면은 총 이제, 음, 만천백구십이 주 정도 됩니다. 예. 그거 인터엠 왜 이렇게 인터엠을 늘렸냐면 지금 계속 자산이 빠지고 있어서 제가 제일 그래도 장기적으로 볼만한 주식이 그냥 많이 몰-, 몰아넣자 해갖고 인터엠을 넣은 거고요. 나머지 코센을 이제 천주를 들어갔는데 지금 뭐 리튬이 이렇게 막 하이드로 리튬이 제가 사천 원대에 샀던 게 지금 한 육천 원대로 막 올라가니까 리튬이 약간 흔들 올라가면은 코센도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코센 천주를 사놨습니다. 이건 단타고요. 이제 단타가 약간 전염이 됐죠. 예. 여기 저기 뭐야 여기 키움 계좌에 쓰던 단타를 좀 규모를 키워서, 예, 하나 계좌 갖고 왔는데 이거 잘못하면 아작납니다. 예, 이게 잘못하면 아작나기 때문에 조심조심하게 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건 단타식으로 들어갔고, 인터엠은 진짜 한 이 년을 볼 수도 있어요. <laughs> 이 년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이제 꾸준히 한번 들고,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뭐 여러 짓을 많이 했어요 오늘. 뭐 보면 매도 매수, 매도를 이천삼백만 <laughs> 매수하고 매수를 이천삼백만 원 했는데 오늘 뭐 여러 가지 일을 했었죠. 그리고 뭐 한익스프레스도 한 천주 샀다가 던지고 뭐 다양한 일을 했습니다. 예. 하지만 그 크리스탈 신소재도 사다 던지고, 예, 뭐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아무튼지 인터엠을 주, 주적으로 잡고 주력으로 잡고 이제 이거는 뭐 끝까지 들고 가는 걸로 하고 코센으로 이제 단타를 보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많이 잃어서 지금 뭐 오늘도 이제 그 큐라클을 던지면서, 예, 손실을 그냥 확정시켰죠. 예. 그리고 저거 뭐야 키움 계좌 걸 큐라클 들어갔습니다. 삼십구 주. 이거는 <laughs> 진짜 육백 주 던지기 억울해서 들어가 봤습니다. 왜냐면 저쪽에서 단타를 치기 때문에 이걸 약간 고정해 보려고 들어갔고요. 거의 꿈에서는 나, 나누 우리, 예. 아, 누리플랜? 누리플랜을 들어가 있고요. 뭐 이렇습니다. 지금 뭐 키움 계좌는 병-, 상당히 안 좋은데 뭐 단타를 하면서 씌운 저기 뭐 연습하면서 씌운 뭐 수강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아무튼 이제 오늘도 삼십일만 오천 원이 까져서 이천백사십오만 원인데 이거면은 옛날 제가 백 얼마 벌기 직전에 까진 정도 수준 되지 않을까요? 요, 요때인가? 요때가 아, 이천백이십오만 원까지 갔었구나요. 예, 이천이백, 이천백사십오만 원입니다. 아무튼 뭐 인터엠을 고정시켰기 때문에 그렇게 심하게까지는 않을 거예요. 예. 아무튼 코센으로 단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예. 뭐 저는 괜찮습니다. 예. 뭐 분명히 수익을 거둘 수 있고요. 그 다만 뭐 시간은 제 편이니까, 예. 저는 뭐, 뭐 <laughs> 기다릴 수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점점 더 인터엠을 모아가겠습니다. 반드시 요번 연도는 승리하겠습니다. 예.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. 괜찮습니다. 예. 아, 근데 힘드네요. <laughs>